이 일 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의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인침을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들이 14만 4천이니 유다 지파 중에 인침을 받은 자가 1만 2천이요 르우벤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갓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아셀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납달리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므낫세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시므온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레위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잇사갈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스불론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요셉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베냐민 지파 중에 인침을 받은 자가 1만 2천이라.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장로 중 하나가 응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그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14만 4천 명, 이 숫자 들어보셨죠? 이걸 둘러싸고 해석이 정말 다양하잖아요. 특히 요즘같이 정보가 막 넘쳐날 때는 더 헷갈리기 쉽고요. 오늘은 허남진 목사님의 글, 계시록의 14만 4천 명, 신천지의 오류와 참된 의미, 이 자료를 좀 깊게 들여다볼까 합니다. 이게 특정 종교단체의 주장을 좀 비판하면서 성경적인 의미를 찾아가는 내용인데요. 저희랑 같이 이 자료가 뭘 말하는지 그 핵심을 한번 명확하게 짚어보시죠. 네, 바로 시작할게요. 우선 이 논의가 어디서부터 시작됐는지 그 배경부터 좀 볼까요? 요한계시록 6장 마지막에 보면요.
하나님의 진노의 큰 날에 누가 능히 서겠냐? 이런 질문이 나와요.
네, 그렇죠.
그리고 바로 다음 장 7장에서 그 대답처럼 하나님의 인을 맞은 자들 14만 4천 명이 딱 등장한단 말이죠. 여기서부터 이제 궁금해지는 거죠. 이 사람들은 도대체 누구고 이 숫자는 정말 액면 그대로 봐야 하는 건가? 아니면 뭔가 다른 뜻이 있나?
네, 바로 그 지점에서 해석이 크게 달라집니다. 이 허목사님 자료에 따르면요. 그 신천지라는 집단, 뭐 특정 교리로 잘 알려진 곳이죠. 거기서는 이 숫자를 아주 문자 그대로 본다는 거예요. 자기들 신도수가 딱 14만 4천 명이 채워지면 뭐 특정 장소에서 구원이 이루어진다 이런 식으로요.
아, 정말 딱 그 숫자 자체의 의미를 두는 거군요.
네, 근데 이 자료의 저자는 그게 성경 전체 맥락과는 좀 안 맞는다 이렇게 비판을 하거든요. 심지어 그 신도수가 14만 4천 명을 넘어서니까 헌신된 숫자 이런 식으로 말을 바꿨다 이런 부분도 좀 문제가 있다고 지적하고요.
말이 바뀐다는 건 좀 그렇죠.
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자료는 그 단체가 기존 교회의 가르침을 좀 왜곡하거나 아예 가르치지도 않은 내용을 가져와서 막 비판하면서 혼란을 준다고 그런 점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 문자적 해석에 대한 비판은 잘 알겠습니다. 그럼 이 자료에서는 어떤 대안적인 해석을 제시하나요? 14만 4천 명, 이거 어떻게 봐야 한다는 거죠?
이 자료는 14만 4천이라는 숫자가 아주 명백하게 상징적이라고 강조합니다.
상징적이다.
네, 이 숫자가 이스라엘 12지파에서 각 1만 2천 명씩 나왔다. 뭐 이런 계산, 12 곱하기 1만 2천에서 나온 건데요. 성경에서 12라는 숫자는 아시다시피 구약의 12지파나 신약의 12사도처럼 완전함, 충만함, 또 하나님의 백성 전체를 상징하는 경우가 아주 많거든요.
네, 12가 완전수라는 건 저도 들어봤어요. 근데 그러면 왜 하필 14만 4천 이렇게 구체적인 숫자를 썼을까요? 그냥 많다거나 충만하다 이상으로 뭔가 이유가 있을까요?
그거 아주 좋은 질문인데요. 이 자료는 그 구체적인 숫자가 오히려 상징성을 더 강화한다고 봐요. 그러니까 12 곱하기 12, 이건 이제 구약과 신약의 전체 백성을 의미하고 여기에 다시 1000, 이건 성경에서 아주 큰 수, 충만함을 뜻하잖아요.
아, 12 곱하기 12 곱하기 1000.
네, 이걸 다 합쳐서 결국 하나님의 완전한 백성 전체, 그러니까 구약과 신약 시대를 다 통틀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성도들, 바로 그 전체를 가리킨다고 해석하는 거죠.
모든 성도요.
네, 그러니까 이 자료의 관점은 14만 4천이라는 숫자가 구원받을 사람 수를 제한하는 그런 배타적인 숫자가 전혀 아니고 오히려 시대를 초월한 모든 신자를 다 포함하는 아주 넓고 보편적인 포용의 상징이라는 겁니다.
와, 제한이 아니라 오히려 포용의 상징이다.
이거 정말 생각의 전환인데요. 흥미롭네요.
맞습니다. 실제로 바로 다음 구절, 계시록 7장 9절을 보면요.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흰 옷을 입고 서 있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네, 나오죠. 셀 수 없는 무리.
이 자료는 바로 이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14만 4천 명이 상징하는 실제 모습이다, 이렇게 연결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핵심은 뭐 특정 숫자를 채우는 게 아니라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 씻음을 받았다는 그 믿음 자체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자료의 핵심 메시지는 이거겠네요. 청취자 여러분이 만약 예수님을 믿으신다면 여러분도 바로 그 셀 수 없는 큰 무리, 다시 말해 상징적인 14만 4천 명 안에 이미 속해 있다는 거군요. 숫자에 너무 얽매이지 말고 그 믿음 자체에 집중해라, 이런 권고로 들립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자료 말미에도 흔들리지 않으려면 배운 말씀을 굳게 붙들어야 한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고요.
오늘 저희는 허남진 목사님의 글을 통해서 요한계시록 14만 4천 명에 대한 한 가지 해석, 그러니까 상징적이고 모든 신자를 아우르는 그런 의미를 좀 깊이 살펴봤습니다.
네, 특정 집단의 문자적 해석과는 상당히 다른 관점이었죠.
네, 이처럼 성경 구절 하나를 두고도 정말 다양한 해석이 있을 수 있다는 걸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네요.
여기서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좀 던져보고 싶습니다. 이 자료에서도 강조했듯이 정말 수많은 정보와 주장들이 막 쏟아지는 시대잖아요. 이런 혼란 속에서 길을 잃지 않고 바르게 배우고 확신하는 일에 굳게 서려면 우리 각자는 과연 어떤 기준으로 정보를 분별하고 또 자신의 이해를 단단하게 세워나가야 할까요? 아, 좋은 질문이네요. 스스로 한번 답을 찾아보는 시간 가져보시면